나폴레온 일의 책을 찾고 계셨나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조언이 필요하셨나요? 자기 개발서를 고르고 있었나요? 베스트셀러 작가의 책한권 정도 읽어보고 싶으셨나요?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나폴레온 1이쓴 책이나 강의 내용은 믿고 보는 편입니다 어, 우연히 책을 고르다가 얇으면서도 읽기 좋아 보이는 책을 발견했죠 바로 나폴레온 1의 마지막 인생 강의 8가지 삶의 태도입니다 어, 책 제목은 마케팅 측면에서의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택하느냐 마느냐를 결정하게끔 해주죠 특히 숫자로 제시된 이런 제목들은 직관적이죠 뭐 땡땡땡 하는 땡땡가지 방법 땡땡땡 하게 하는 땡땡가지 노하우 이런 책들 말이죠 오늘 나폴레온 힐의 8가지 삶의 태도를 함께 공유하면서 지혜를 얻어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나폴레온 힐이라는 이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자기계발서 분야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입지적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굵직굵직한 베스트셀러를 낸 사람이기도 합니다. 어, 이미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을 굉장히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나요 쉽고 직관적인 방법서 이런 것들은 읽기도 쉬울 뿐더러 동기부여 받 기도 제격입니다. 나폴레온 힐이 첫 책을 쓰기 위해서 앤드루 카네기에게 이를 의뢰받았던 순간. 인상적입니다. 나폴레온 일은 그때 당시에 20대 기자 일을 하면서 인터뷰를 주로 했어요. 우연히 앤드루 카네기를 만나게 됩니다. 4일째 인터뷰가 진행되던 날에 앤드루 카네기는 조용히 나폴레온 일을 부르죠. 그리고 일생일대의 제안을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게 20년 동안 지속되죠. 어떻게 보면 20년간 임금 없이 각양각색의 성공한 기업가들을 만나는 것 이런 것들이 의미 있기도 하지만 좀 쉽지 않은 일일 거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하지만 나폴레온 일은 그들의 노하우 그리고 철학을 듣고 정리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중간중간 다른 일, 그냥 부업 같은 걸 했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어, 나폴레온 일은 분명히 많은 고민을 했을 거예요. 이 제안을 받아들여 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했을 때 앤드루 카네기 또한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다고 라 해요. 답변이 나오기까지 시간과 표정, 아주 믿음직스러웠다는 것이죠. 사실 그때 이야기를 이렇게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어보면 앤드루 카네기가 책상 아래 스톱워치를 들고 있었다고 라 합니다. 60초 내에 빠른 답변을 기대했던 거죠. 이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인생은 타이밍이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미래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어, 이번에는 목표를 정할 때 어떻게 하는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목표는 가능하면 구체적일수록 좋다. 그리고 눈에 보이게끔 가시화시켜야 합니다. 자기 손으로 직접 목표를 글로 쓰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글을 한 장은 욕실의 거울 위에 붙여둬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세수하면서 나의 목표를 무의식적으로 읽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한 장은 침실의 머리맡에 붙여둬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자신의 목표를 되뇌이면서 잠들 수 있는 거죠. 무의식적으로 자꾸 자기 눈에 보이게끔 만드는 겁니다. 이번에는 생각하는 습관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 가지 좋은 습관에 대해서는 책에서 친절하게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버려야 할 나쁜 습관 리스트도 차례대로 알려줘요. 생각하기라는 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기 힘이 발휘되죠. 말을 꺼내기 전에 타인에게 상처 줄 말일지 생각해 볼수 있다는 겁니다. 음, 비즈니스 거래를 하기 전에 나와 파트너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말인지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인간은 감성적인 동물이라고 하죠. 우리가 상상하는 것그 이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성공과 돈의 관계, 그리고 중요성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간혹 돈이 중요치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자본주의를 살아가면서 체제를 거부하는 꼴이죠. 음, 이렇게 상상해보면 됩니다. 상대방이 싫다고 말하는데 어느 상대방이 날 좋아할까요? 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가 돈을 대하는 만큼 돈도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돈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많아요. 돈이 없어 발생하는 불편함이 많을까요? 아니면 돈이 많아서 발생하는 어려움이 많을까요? 우리는 이미 모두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두 문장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릴게요. 성공한 기업가의 지혜를 배우는 것은 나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한다. 경제에 오르게 되면 우주와 종교를 다루면서 뭔가 책이 좀 애매해지는 것 같다. 오늘은 세계적 베스트셀러 작가인 나폴레온 힐이 얘기하는 성공하는 삶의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꼭 가져야 할 습관, 그리고 버려야 할 습관 부분은 정말 알기 쉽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만이라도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을 드려요. 오늘 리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의견을 댓글로 자유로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